참외 열듯이 막 주렁주렁 막 여기저기서 막 달리는 그런 관계가 그게 좋으냐? 그렇진 않더래요. 그 관계가 때로 소수인다고 할지라도 그 관계 안에서 역동성이 살아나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의 행복을 굉장히 좌우하는 척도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교우와의 관계, 한번 따라 하시죠. 교인의 관계, 또 우리 가족의 관계, 그렇죠. 자녀와의 관계, 부부의 관계, 부모의 관계, 또 교인과의 관계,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성령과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이 좁혀질 수 있는 관계이지만 이 관계에 충실함으로 또 이 관계에 복된 은혜를 이루어감으로 역동적인 행복의 삶이 우리에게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좁혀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한번 따라하시죠. 하나님과의 관계. 자, 그것을 좀 더 좁혀보면 복음으로 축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스도와의 관계, 성령과의 관계가 좋아지려면 복음으로 단단해져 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서가 말하는 복음이 뭐냐? 복음이 뭐냐? 복음, 우리의 믿음을 열어주는 그 키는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키를 열어주는 그 열쇠는 무엇이냐? 자, 구약과 신약을 조금 오르락내리락 합니다만 몇 군데만 말씀을 보면서 복음의 내용을 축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은 성경 창세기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 쭉 읽었는데요. 자, 1절, 2절만 한 번 더 읽으시죠. 1절, 2절. 자, 복음이, 구약이 말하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자, 1절, 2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자, 복음이 뭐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기독교의 핵심의 복음, 구약이 제시하는 핵심의 복음의 시작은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우리의 삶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허망하고 원망하고 캄캄하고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내 인생을 창조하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의 키가, 이 복음이 단단하여져서 과연 하나님이시구나, 과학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주의 별이 얼만큼 되느냐. 이 지구에 있는 모든 바닷가에 있는 모래알을 합쳐서 강가에 있는 모래알을 다 합쳐도 우주의 별보다는 적대요. 그러니까 우주의 별이 얼마나 많은 거예요. 요즘은 오염이 돼서 별이 잘 안 보이지만 얼마나 우리 어린 때 보면 별이 쏟아져요. 별이 쏟아지잖아요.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 별의 수가 이 지구상에 있는 저 사막의 모래, 저 서해안 해수욕장 바닷가의 모래알 수보다도 훨씬 훨씬 더 많대요. 엄청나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과학자들의 주장에 의하면 그 별들의 간격이 0.0000000000000000000 그렇게 해서 오차만 있어도 지구는 존재할 수 없대요. 기가 막히대요. 기가 막히대. 누가 그렇게 정확하게 정렬을 해놨는지 기가 막히답니다. 기가 막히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얻는 큰 축복 중에 하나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정확하게 운전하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믿음에 이 복음이 나에게 얼마나 큰 행복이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 복음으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음에 이 복음으로 단단하여지는 것이고, 우리가 전도하고 예수를 전하고 하나님을 전하는데도 봐라, 천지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운행하신다. 누가 운행하겠느냐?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 우주를 운행하겠느냐? 우리나라 시장이, 평택시장이 이 우주를 운행하겠느냐? 오직 아버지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시고 그분이 오묘한 이 창조의 세계를 이루어 가심에 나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 감사하고 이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 같다. 이와 같은 믿음의 자부심이 복음 안에 있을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복음이 무엇일까? 복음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 덮으셔도 되고, 예레미야 30장 22절 제가 페이지 수를 읽어드릴게요. 예레미야 30장 22절 보세요. 1099페이지 좀 읽습니다. 1100페이지쯤. 예레미야 30장 22절. 네, 스크린 안 띄웁니다. 네, 예레미야 30장 22절.
자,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지는 두 번째 복음이 뭐냐? 자, 예레미야 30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자, 레위기로 좁혀보면 너희는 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겠고, 수요일날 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복음인 줄 믿습니다. 복음인 줄 믿습니다. 레위기는 그러잖아요. 왜 가나안 땅에 가는 줄 아느냐? 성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난하니까 부자 되기 위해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니요. No. 그거는 보너스로 주는 것이지 목적이 아니다. 목적은 가나안 땅에 구별되게 하시고 너는 거룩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것이 너희를 택한 목적이고 가나안을 들어가게 하는 선한 목적이니 결코 잊지 마라. 여기서 벗어나면 그들은 다른 나라에 멸망을 당하고 70년 또 오랜 세월 포로 생활하고 또 망하고 이러한 일을 반복하며 얻은 결론은 복음이 뭐냐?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신다 라는 사실입니다. 자, 신약으로 다시 점프합니다. 덮으셔도 돼요. 고린도전서 3장 23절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23절, 신약성경 265페이지 고린도전서 3장 23절, 신약성경 266페이지 23절 짤막하죠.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자, 요약하면 신약의 복음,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자, 오늘 이것만 외우시죠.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한번 따라 하시죠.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하이델베르크라는 개혁교단, 우리는 개혁교단이잖아요. 개혁교단이 처음 출발하면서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은 무엇일까? 우리들의 신앙의 복은 무엇일까를 정리한 하이델베르크라는 독일에서 나온 유명한 신앙 문답 해설이 있습니다. 거기에 제1 질문이 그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에 인하여 당신에게 위로는 무엇입니까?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당신에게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나와요. 사나 죽으나 당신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는 건 뭐예요? 우리는 오로지 돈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건강이십니까? 아니면 또 무엇입니까? 이 하이델베르크, 우리 개혁교단의 제일 첫 번째 질문은 당신에게 사나 죽으나 가장 위로가 되는 첫째는 무엇입니까? 그 답이 나는 누구의 것이라? 그리스도의 것이라. 나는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이라. 나는 머리털 하나까지 세시고 보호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라. 나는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시는 성령의 것이라. 이것이 제1 질문에 대한 답이더라고요. 개혁을 하는 개혁교단의 첫 출발, 당신의 제1 되는 위로는 무엇입니까? 네, 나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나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나는 머리털 하나도 다 세신 바 되고 나를 섭리하시고 나를 정확하게 당신의 나라를 향하여 이끌어 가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분의 것입니다. 나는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하여 살아가도록 내 마음의 기쁨의 샘을, 은혜의 생명의 말씀의 샘을 일으켜 주시는 성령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제1원리, 가장 위로되는 제1원리. 자녀들의 성공, 그리고 나의 건강, 우리의 물질, 우리의 명예, 다 그것은 덤으로 주신 하나님의 복이요. 가장 중요한 근본은 나는 이 짤막한 세월, 이 12월 한 달, 나는 누구의 것이라? 그리스도의 것이라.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라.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라. 자, 복음은 그냥 우리는 쉽게 요약하면 예수라고 하죠. 그러나 그거를 좀 더 풀어보면 복음이 뭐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세상에 대하여 당당할 수 있는 것. 세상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잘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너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것이고 나는 그분의 거룩한 백성이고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사나 죽으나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므로 나의 평생의 위로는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우리 장로교단에 출발한 이 표지가 우리 인생에 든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이야기 한 토막을 하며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내일 새벽으로 이어갑니다. 어제 오후에 늦게 용인 수지를 갔어요. 저희 교단의 한 교회가 개척하고 설립이 되고, 저도 잘 몰랐는데 교회는 설립 공인식을 가져야 이제 진짜 교회가 되는 거래요. 우리도 교회를 나오지만 뭐를 받아야 진짜 교인이 돼요? 세례를 받아야 진짜 교인이 되잖아요. 투표할 권한도 주고 교인의 이름에 정확하게 등록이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래요. 그냥 간판만 걸어놔서 교회가 되는 게 절대 아니래요. 소속한 교단에 또 노회에 노회장이 가서 또 노회 식구들과 함께 모여서 이 교회는 어느 교단 어느 노회 소속 교회로 이제 공인이 됐습니다 하고 노회장이 가서 방망이를 땅, 땅, 땅 하고 때려줘야 그 교회가 이제는 교회로 등록이 되는 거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뜻깊은 날이었어요. 용인 수지의 한 교회가 이제 설립이 되어 공인식을 가졌어요. 근데 가보니까 앞에 머리가 허연 어떤 어르신이 앉아서 방송실을 하고 계세요. PPT를 하고 계세요. 머리가 허연 어르신이. 우리로 말하면 이제 방송실이 저 위에, 오늘도 교육자들이 위해서 고생하지만 저 뒤에 있지만 그 교회는 조그만 하더라고요. 우리 꿈터 정도 한데 그 앞에 어떤 어르신이 앉아서 PPT를 열심히 하세요. 참 특이하시다. 또 참 잘하신다. 알고 봤더니 그 목사님 아버지 목사님이시더라고요. 은퇴하셔서 아들 교회 설립 공인식을 한다고 해서 앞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나는 뭘 도와줄까 하고, 근데 이분이 너무 신나신 거 있죠. 제가 바로 뒤에 앉았는데 이분이 아멘도 제일 크고, 여러분 목사님 아멘이 크지 않습니다. 목사님 아멘이 크지 않아요. 근데 아멘도 제일 크시고 제일 신났어요. 보니까 아들이 개척해서 또 교회가 설립이 되고 공인이 돼서 이 지구상에 당당한 교회로 등록되는 게 이 아버지한테는 너무 기쁘신 것 같아요. 뭐 세상 부러운 거 없으신 거예요. 막 신나서 막 PPT도 막 잘하시더라고. 화면도 띄우고 막 찬양도 띄우고 <laughs> 설교하시는데 아멘도 제일 크게 하시고 막 싱글벙글 하시고 막 이건 뭐 로또 당첨된 거 저리 가라. 야, 참 드문 모습을 봤습니다. 아, 저런 인생이 있으신 거구나. 아, 저런 행복이 있으신 거구나. 좀 더 좁혀보면 우리도 그런 행복은 얼마든지 오늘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 우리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 한 분 한 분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 이스라엘은 지구상에서 어쩌면 제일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 비해서도, 우리나라도 작은 나라지만 우리나라보다 훨씬 작은 나라잖아요. 아주 작은 나라. 경기도 면적 조금 더 되나? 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좀 더 되겠네요. 뭐 충청도, 경기도 합친 면적보다는 아마 적을 것 같고. 그런데 하나님이 소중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고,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고, 우리 교회가 예수의 것이 되고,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스도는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것. 이 복음의 은혜의 감격이 우리의 전도를 밀어주시고 복음을 밀어주시고 12월 7일 초청잔치 초대하는 영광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복음은 내일 새벽에 오시는 분들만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도 깨우시는 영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2025년 한 해가 다 저물어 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 한 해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4개월 동안 성전을 개선하고 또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예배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까마득했던 25년도 한 해가 주님의 사명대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제 한 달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한 달의 마무리를 우리는 전도하며 마음의 부담을 안고 영혼을 구원하는 부담을 안고 이 한 주를, 이 한 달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훈련이 되게 하시고 일생 전도하고, 그리하여 복음이 무엇이지, 내가 세상에 대하여 전할 복음이 무엇이지, 이 아름다운 주의 울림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풍성하게 채우시고 또 우리와 함께 나아가게 하시는 영광의 귀한 은혜 되게 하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고요. 제가 잠시 예물 기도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잠시 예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귀한 예물 성별하여 바칩니다. 11조로 또 한 달의 시작을 하는 우리 감사 예물의 성도들 주의 예물 받으시고, 특별히 부지런히 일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노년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양식과 건강으로 채우시는 11조와 한 달을 주님께 맡기오니 감사함으로도 그리스도의 것으로도 충분히 승리케 하시는 영광의 감사 예물 삼아 주시옵소서. 이 한 달을 드렸사오니 받으시고 주의 시간으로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내일 새벽을 또한 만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날개 아래 하나님 품으시고 주의 생명으로 하나님 우리들을 놓고 하여 주셔서 복음의 아름다운 발자국들 안에 우리의 인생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오 주여, 세상에 귀가 눌릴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건물, 세상의 화려함, 세상의 높이 솟은 빌딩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 앞에 설 때 초라해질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세상의 시스템들, 어마어마한 세상의 조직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우주 만물 천지를 창조하시고 오늘도 정확하게 이 엄청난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복음으로 아버지 우리의 가슴을 두드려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영안이, 우리의 시야가 우주를 향하여 넓어지게 하시고 광활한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정확한 아버지 운행하심을 향하여 우리의 복음의 눈이 활짝 열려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시야가 땅에 좁혀지고 우리의 시야가 세상의 것에 좁혀짐으로 복음의 능력을 상실한 연약한 백성이 될 수 있사오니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소서. 주여, 하늘을 우러러 보라 하셨습니다.
하늘을 보게 하시고 우주 만물을 보게 하시고 광활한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짤막한 이 세상의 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25년도 한 해가 이제 한 달을 남겨놓듯이 우리의 생애 동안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얼마 남지 않은 우리의 생애 속에서 주여 영원한 이 우주처럼 영원한 우리의 생명 속에 우리의 생은 주여 짤막한 찰나에 지나지 않사오니 주여 영원을 주관하시고 영원을 다스리시는 우리의 권능의 아버지 하나님의 손안에 우리를 붙드시는 창조의 복음이 우리의 인생을 붙드시는 놀라운 은혜의 생명의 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나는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위로받을 자 없는 우리 세상이 우리를 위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경쟁 속에 살아가고 주여 이 한 달도 우리는 경쟁 속에 초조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주여, 어느 곳에 우리의 쉴 곳이 있겠나이까? 사나 죽으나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 그곳에 최고의 위로가 있다 하셨습니다. 그 위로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사나 죽으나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기에 개혁교단의 아름다운 출발을 허락하셨고 타락했던 아버지 하나님 천주교에서 벗어나 우리의 믿음의 자유의 영광을 이루었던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구별된 아름다운 이 하나님의 복이 우리 인생 동안 아름다운 울림을 이루게 하시는 믿음의 복음의 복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주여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므로 위로와 격려와 아버지 하나님 자부심과 우리의 생명의 기쁨이 창궐해져 가게 하시는 은혜의 복음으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소서. 12월 한 달 수고할 일들이 있습니다. 전국과 세계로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주여 일터와 가정 속에 주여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이제 연말을 맞이하며 이룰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리의 생활의 터전 위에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것이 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가 합하여 줘서 살아온 어떤 연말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가장 보람되고 영혼을 구원케 하시는 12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특별히 성전 개선을 하고 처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곳에 모여 새벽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따뜻해진 성전을 감사하고 춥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계단을 오르던 아버지 하나님 성전을 개선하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발걸음들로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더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하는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 속에 이곳에서 드려지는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솔로몬의 성전 못지않게 주여 여기 계시오니 주의 병에 담으시고 우리의 눈물까지 계수하셔서 우리의 날을 계수하셔서 당신의 병에 담으시며 그리스도의 것이니 위로의 주로 역사하시고 소망의 주로 역사하여 주시고 비전의 영광을 향하여 전진해 가게 하시는 믿음의 귀한 성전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성전의 뜰을 밟았던 이들의 복을 주셨듯이 주여 이곳에 엎드려 이곳에 고요히 기도하는 성도들의 주여 믿음의 심령들마다 하늘의 성전의 보화의 문을 여시사 주의 복을 채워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하늘의 영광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믿음의 가족들 삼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면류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구별하여 세운 백성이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시요 사나 죽으나 나는 그리스도의 것임을 오늘도 선포하며 뒤를 돌아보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해결되어가는 영광의 믿음의 주여 제자들 다 삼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